세계 시장을 뒤흔들 깜짝 놀랄 만한 발견. 이것이 JBB, 즉 감귤류 껍질 추출물이다. 전 세계 언론까지 놀라게 한 발견. 이 일을 계기로 복성혜 교수는 노벨상에 버금가는 영국 캠브리지 국제인명센터로부터 21세기 과학자에 선정되었으며 영예롭게 국가에서 주어지는 산업훈장, 즉 포장도 받게 되었다.
생명공학 연구원장인 복성의 박사팀이 개발한 JBB. 이것은 순수 우리 기술력으로 이루어낸 자랑스러운 우리 발명품입니다.
간 기능을 보호하면서 혈관 질환을 치유하는 획기적인 천연 물질이 개발됐다는 소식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더욱 주목받았다. 프랑스에서는 모세혈관 탄력성 증가 및 혈관 강화제로 임상실험을 완료하고 치료제로 판매하기 시작했다.
제주도에서 나는 감귤 껍질에서 동맥경화와 고지혈증 치료에 효과가 있는 신물질이 개발됐습니다. 이 신물질은 감귤 껍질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독성이 없으면서도 혈관 내의 지방을 획기적으로 없앨 수 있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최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소 복성혜 소장팀이 개발한 신물질입니다. 이 신물질은 동맥경화 등을 일으키는 콜레스테롤의 생합성과 흡수를 낮춰 혈관벽에 대식세포가 쌓이는 것을 근본적으로 억제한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스타틴 계열의 치료제는 간과 심장 근육 등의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켰지만 이 신물질은 감귤 껍질에서 추출한 천연물질이어서 독성과 부작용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혈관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70% 이상이 손상돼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는 특별한 내색을 하지 않는다. 혈관 질환은 성기능 부분에도 중요한 작용을 한다. 남성의 힘, 즉 정력과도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모세혈관까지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면 이러한 문제점이 해결될 수 있다. 즉 남성의 정력이 강화될 수 있는 것이다. 손발의 저림이 20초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날 때, 넥타이를 맬 때 순간적으로 순서를 잊어버린다거나 시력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갑자기 눈앞이 침침해진 후 서서히 밝아질 때, 매일 거는 전화번호도 순간적으로 기억이 나지 않을 때, 무언가 말하고 싶은 것은 있는데 입에서 몇 초간 말이 나오지 않을 때, 가슴에 통증이 오다가 괜찮아질 때, 수초 간격으로 현기증이 일어날 때, 우리 인체의 혈관의 길이는 12만 킬로미터. 이 가운데 어느 한 곳이라도 막힌다면 죽음을 모면할 수는 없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사람에게 섭취시켜 3년간 임상실험한 결과 동맥이 깨끗하게 유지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뛰어난 것이 확인됐다.
이 소식을 듣고 또 술 많이 드실까 봐 걱정도 됩니다만 국내 연구진이 체내 알코올을 아주 잘 분해하는 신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알코올 제거 실험을 해봤습니다. 한 사람은 빈속에 소주 2잔을 마셨고 다른 두 사람은 JBB를 먹은 뒤 소주 2잔을 마셨습니다. 10분 뒤 조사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술만 마신 사람은 0.07, 나머지 두 사람은 0.068과 0.06%로 모두 면허 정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90분이 지나자 술만 마신 사람은 0.018로 아직 취한 상태지만 JBB를 복용한 사람들은 0.003과 0으로 알코올이 거의 분해됐습니다.
연구팀은 이 물질을 먹었을 경우 몸속에서 알코올 분해 속도가 50% 이상 촉진되고 6개월 이상 술을 계속 마셔도 간 기능 보호와 지질대사를 개선하는 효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혈관 내 콜레스테롤뿐만 아니라 흔히 간이 손상된 정도를 측정하는 GOT, GPT, 감마 GPT 등 수치 역시 20%에서 최대 50%까지 줄어든 것이 확인됐다. 치료 효과에 있어 혈관 확장제와 동일하거나 월등하며 기존 혈관 확장제가 간에 치명적인 데 반해 간의 독성은커녕 간을 보호하는 획기적인 효과가 확인된 것이다.
귤의 비만 억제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 한 마리 쥐에게는 고지방 사료를 주고 다른 쥐에겐 고지방 사료와 감귤 껍질 사료를 함께 먹여봤다. 그 결과 감귤 껍질 사료를 함께 먹은 쥐는 체중과 복부 지방이 모두 감소했다. 영국 BBC 방송 인터넷판도 햄스터에게 감귤 껍질 혼합물이 불과 1%만 함유된 사료를 줬음에도 콜레스테롤이 40% 이상 줄어드는 결과가 나왔다고 보도했다.
현대인들의 생명을 호시탐탐 노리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당뇨다.
당뇨병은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눈의 그 시력도 잃게 되고 또 당뇨 환자들은 백내장도 잘 걸리고 신장도 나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를 오래 앓게 되면은 신부전증이 와가지고 그 혈액 투석이라든지 복막 투석을 살아있는 동안 해야 되는 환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JBB는 국내 대부분의 언론 매체에서 보도됐다. 감귤류 껍질에서 동맥경화 치료제 개발, KBS 9시 뉴스 보도, 동맥경화 치료 신물질 개발, YTN 보도, 감귤 껍질의 특효약, KBS 뉴스투데이 보도, 동아일보 보도, 조선일보 보도, 바이오맥스 간 개선물질 세계 관심, 중앙일보 보도, 국민일보 보도, 감귤 껍질서 심장치료제 추출, 매일경제 보도, 서울경제 보도, 내외경제 보도 등 그 밖에 많은 언론 매체에서 보도된 바 있다. 혈관질환 해결사로 신들의 후식으로 노랑과일 혁명을 일으킨 JBB. 인류 생명의 시작이자 죽음의 지름길, 혈관질환으로 인한 각종 질병. 이제 JBB가 그 해결책이 돼줄 것이다.